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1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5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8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왕 18째에 아비얌이 유다 왕이 되고
예루살렘에서 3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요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이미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사는 날 동안 전쟁이 있었더니
아비얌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으니라. 아비얌의 남은 사적과 그 행한 모든 일은 유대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비얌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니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 아들 아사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새벽 제단을 세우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나누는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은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는 3년의 짧은 재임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의 어머니는 아비살롬의 딸 마아가입니다. 성서학자들은 이 아비살롬이 압살롬이라고 합니다. 압살롬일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그 압살롬의 딸이라기보다 히브리어로는 딸이 또 손녀라는 의미도 동일하게 되는데 압살롬의 손녀 마아가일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아비얌은 아버지 르호보암처럼 백성을 악하게 통치하였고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지 못하고 우상숭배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대로 다윗의 후손에게 등불이 계속해서 이어지도록, 그러니까 왕위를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그 은혜를 허락해 주셨지요. 이렇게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얌은 통치 기간 동안 다스렸고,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 여로보암과 통치 기간 동안 전쟁을 했고, 그리고 아비얌이 죽은 뒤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서 그의 아들 아사가 유다의 세 번째 왕이 되었습니다.
이 말씀들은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얌에 대한 역사 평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지요. 오늘은 여기에서 두 가지의 또 주님께서 주시는 교훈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부모는 하나님 창조의 청지기입니다. 부모는 하나님 창조의 청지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그렇고 우리가 세상에 있는 도덕도 그렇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라고 합니다. 당연한 말이지요. 그런데 하지만 현실에서 보면은 전혀 공경받을 이유가 없는 부모도 있습니다. 자녀에게 폭력과 폭언을 하고 그리고 부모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자녀를 버리는 부모도 뉴스나 그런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부모라는 그 이름의 의미를, 그 존재를 공경하고 존경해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부모님은 하나님의 창조의 대리자 역할, 청지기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자녀를 출산하여서 생명이 이 세상에 태어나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성인이 될 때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그리고 세상에서 살아갈 지혜를 가르쳐주며 그를 키워줍니다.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창조의 청지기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이렇게 부모가 공경받아야 할 뿐만 아니라 부모가 청지기로서 자녀들을 잘 양육해야 될 것을 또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합니다. 필요 이상의 분노를 내어서 자녀에게 상처를 주지 말고 주의 성품인 온유함과 인자함으로 긍휼로 그리고 주의 말씀으로 그를 가리키고 주님을 잘 닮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양육하라는 말이지요. 쉽게 말하면 주님의 창조의 청지기 역할을 잘 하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르호보암의 아들이자 유다의 두 번째 왕 아비얌이 나오지요. 그런데 그의 아비 르호보암, 그의 어미를 보면 한숨이 나옵니다. 3절에 보면은 그는 르호보암이 아버지 르호보암이 했던 모든 행위를, 죄를 다 행했다고 합니다. 14장을 우리가 거슬러 올라가 보면 르호보암은 산당에다가 우상 그리고 아세라 상을 세워서 우상 숭배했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하도록 방치했어요. 남색하는 자들을 그대로 방치해 두었습니다. 백성들이 그것을 보고 그 타락이 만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열왕기는 그런 르호보암을 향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보다 뛰어나게 했다. 그러니까 그 악을 다윗이나 솔로몬보다 더 뛰어나게 악을 행했다 합니다. 여호와를 노엽게 했다고 합니다. 그의 어머니 마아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내일 본문이지만 15장 13절에 보면은 마아가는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이스라엘에 만들어 세웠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와 그의 어머니가 이러한데 자녀인 아비얌이 무엇을 보고 배울 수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아비얌의 인생은 성경에서 이렇게 평가됩니다. 오늘 3절의 말씀입니다. 아비얌이 그의 아버지가 행한 모든 죄를 행하고 그의 마음이 그의 조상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나. 여러분, 어제가 어버이날이었지요. 여러분 꽃도 받고 또 이렇게 전화도 받으셨습니까? 여러분, 창조의 대리인 청지기로서의 부모님은 이렇게 자녀들에게 공경을 받아서 마땅합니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그러나 부모님은 또한 창조의 청지기답게 자녀를 잘 양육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계신 분 중에 많은 분들이 부모님이시죠. 우리 부모로서 하나님 품에 가는 그날까지 잘 살아가십시다. 그리고 부모가 되기를 희망하는 분들도 계시는 줄로 압니다. 좋은 부모가 되기를 하나님 앞에서 소원하고 우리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부모가 좋은 청지기가 돼야 그 가정에 하나님 주시는 신앙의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고 주님의 복이 넘치리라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마지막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교훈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다윗을 위하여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되 그의 아들을 세워 뒤를 잇게 하사 예루살렘을 견고하게 하셨으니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여러분, 아비얌은 그의 아버지 르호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그대로 답습합니다.
그리고 그의 증조 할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을 가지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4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유다 족속의 가문에서 왕위 계승을 뜻하는 등불을 걷어 가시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다윗에게 하신 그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절대 그것을 철회하지 않으셨습니다. 열왕기상 11장 36절입니다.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거기에 내 이름을 두고자 하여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다윗의 자손들이, 그 왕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할지라도 참고 또 참고 그 약속을 지키고 또 지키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잘난 사람이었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셨던 걸까요? 여러분, 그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5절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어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다윗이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여호와 보시기에 평생에 정직하게 행하고. 여러분, 헷사람 우리아의 일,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보시기에 그냥 넘어갈 일입니까? 그냥 작은 일이에요? 전혀 아니지요. 여러분, 다윗이 지은 죄는 정말로 악독한 죄입니다. 다윗은 자신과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목숨 바쳐 전쟁하는 부하 우리아를, 그 아내 밧세바를 보고 음욕을 품어서 간통을 저질렀습니다. 밧세바가 임신을 하자 자신의 잘못을 덮으려고 우리아를 불러들였어요. 그리고 그 잘못을 덮으려고 해봤는데 실패하자 여러분 살인교사를 했어요. 자기의 충신 우리아를 전쟁의 맨 앞에 내세워서 그가 죽도록 만들었습니다. 계획이 성공했어요. 우리아가 죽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악독한 죄예요. 천인공노할 죄입니다. 절대 용서받지 못할 그런 죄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엎드리고 회개했다고 다윗을 향해서 무엇라 말씀하셨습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했습니다. 이런 악독한 죄인을 향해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고 했습니다. 그저 회개했을 뿐인데, 그저 하나님 앞에서 엎드렸을 뿐인데, 여러분, 이것이 자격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입니다.
여러분, 다윗 왕가는 더러운 가문입니다. 다윗은 간통범, 성범죄자입니다. 살인교사범입니다. 솔로몬도 많은 부인들을 거스렸고 우상숭배자입니다. 르호보암은 백성을 수탈한 악군입니다. 폭군이에요. 우상숭배한 배역죄인입니다. 그의 아들 아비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정말로 더러운 가문입니다. 죄인의 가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회개하였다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 칭하시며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을 철회하지 않으셨어요. 등불을 걷어 가시지 않으셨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로마서 3장의 말씀을 통해서 죄인이 의인이 되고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 하셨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 그리고 24절의 말씀인데요. 신약성경 242쪽에 있습니다. 혹여나 찾아보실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찾아보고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3장 23절과 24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무엇라 말씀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다 했습니다. 다윗이 태어날 때부터 의인이었습니까? 그가 행적이 깨끗해서 하나님께서 등불을 걷어가시지 않으셨습니까? 약속을 철회하지 않으셨습니까? 아닙니다. 다윗은 더러운 사람이고 추악한 범죄자입니다. 하지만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 회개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는 긍휼과 은혜로 용서하셨고 오직 하나님께서 그의 가문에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겉으로 번지르르한 옷을 입고 있을 뿐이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 사람들 앞에 다 꺼내어 놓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세울 것 없는 죄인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구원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직 그 십자가 구원을 믿었기 때문에 믿었을 뿐인데 오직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구원을 베푸셨는 줄로 믿습니다.
자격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은혜로 의인이 되었고 성도가 되었고 구원을 받은 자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가 구원받는 것도, 내가 이렇게 숨을 쉬고 있는 것도, 소탈하지만 평범하지만 오늘의 삶을 이렇게 살아가고 누려낼 수도 있는 것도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겸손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주신 말씀 속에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창조의 청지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두 가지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